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인 우리 친구들 모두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지난 한 주도 잘 지냈나요? 네, 조금만 더 기다리면 설날인데 오늘도 힘내서 영과 진리로 언제 어디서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번 달에는 성경학교가 있어요. 우리 함께 성경학교 찬양을 미리 배워볼까요?
바른 진리 알아야 바른 믿음 자라고 바른 믿음 가져야 바른 삶을 살아요. 바른 삶이 모여야 바른 세상 만들고 바른 세상 이뤄야 주께 영광 돌리죠. 바른 믿음 안에서 바로 자라가도록 주 예수님 우리들을 바로 세워주세요. 바른 진리 알아야 바른 믿음 자라고 바른 믿음 가져야 바른 삶을 살아요. 바른 삶이 모여야 바른 세상 만들고 바른 세상 이뤄야 주께 영광 돌리죠.
바른 믿음 안에서 바로 자라가도록 주 예수님 우리들을 바로 세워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이 나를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유년부, 초등부 선생님과 친구들 은혜 가운데 품어주시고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마음대로 행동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말씀 알기와 기도에 더욱 힘쓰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세요.
전염병으로 인해 길어진 방학과 명절 기간 동안 우리 하나님 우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몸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또 새학기를 맞이하는 우리 친구들 지혜롭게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세요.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때 우리들의 마음 문을 활짝 열고 진리의 말씀을 집중하여 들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다 찾았으면 전도사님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친구들이 모두 찾은 줄로 믿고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오늘은 그래도 모여야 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와, 벌써 일월이 지나고 이월이 되었어요. 다들 예배 잘 드리고 있죠? 어, 전도사님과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 드리는 것도 벌써 한 달이 넘어가요. 뭐 우리 친구들은 거의 일 년이나 됐을 것 같은데, 아, 이러다가 정말 이제는 교회 가는 것보다 이렇게 유튜브로 예배 드리는 게 더 익숙해질지도 모르겠어요. 아, 아니에요, 전도사님. 저는 그래도 교회 가서 친구들도 만나고 전도사님이랑 선생님도 만나고 싶어요. 이런 친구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릴 수 있지만 그래도 전도사님은 빨리 이 코로나가 끝나서 우리 친구들과 교회에서 직접 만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전도사님은 혹시 나중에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지 않을까 걱정이에요. 전도사님, 코로나 때는 언제 어디서나 예배할 수 있다면서요? 어? 옛날에 코로나 때문에 못 모일 때는 유튜브로 예배 잘 드렸는데 코로나 끝나고 나서도 계속 이렇게 유튜브로 예배 드리면 안 돼요? 이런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글쎄요. 전도사님이 혹시나 어, 이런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해본 친구들이 있을까봐 예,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함께 들어보려고 해요. 교회가 맨 처음 만들어졌을 때, 그때도 지금 우리랑 비슷한 상황이 있었거든요. 오늘 설교 말씀에 그 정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베소서예요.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어, 에베소가 어디냐고요? 자, 전도사님이 지도를 하나 보여줄게요. 자, 여기 혹시 우리나라가 보이나요? 자, 그럼 이스라엘도 보여요? 여기 또 우리나라와 멀리 떨어진 곳에 이스라엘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나온 에베소는 여기 이스라엘보다도 더 멀리 떨어진 곳이에요. 이스라엘에는 유대인들이 많이 살았지만 에베소에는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이 더 많이 살고 있었죠. 처음에 이방인들이 복음을 들었을 때 어, 너무 좋았어요. 원래는 유대인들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어, 예수님은 자기들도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셨거든요. 예수님은 사람 속에 있는 영을 보셨지 사람 밖으로 보이는 걸 보지 않으셨어요. 뭐 네가 어느 나라 사람이야? 뭐 네가 잘생겼어? 못생겼어? 공부 잘해 못해? 하나도 이런 걸 따지지 않으시고 자기들을 다 받아주셨어요. 에베소에 있는 이방인들 모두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게 됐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런 이방인들이 너무 싫었어요. 야, 너네 응? 우리 유대인도 아니면서 어딜 구원받으려고 그래? 하나님이 우리 아빠지 너네 아빠인 줄 알아? 이렇게. 원래는 자기네들만 구원받는 건데 남들도 구원받는다는 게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 네, 교회에 가는 이방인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만 또 괴롭힌 게 아니에요. 당시에 에베소에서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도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죠.
너무 사람들이 많이 괴롭혀서 그랬을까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교회에 예배 드리러 간다고 하는 게 눈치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이방인들 중에는 하나 둘씩 교회에 나왔다가 교회에 안 나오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죠. 자, 오늘 말씀은 이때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은 옛날에 그 이방인이 아니에요. 유대인 성도들과 같이 똑같은 성도고 하나님 나라 시민이에요. 이러면서 말을 하죠. 또 이 말을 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우리말에는 권속이라고 번역했는데 원래는 이 단어에 가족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아브라함의 자손들, 유대인들만 구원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족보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했죠. 그렇게 막 족보에 적힌 사람은 같은 가족이고 같은 유대인이니까 구원받을 수 있을 거고 아닌 사람은 구원을 못 받는다고 생각했어요. 생명책이라는 말을 들어본 친구들 있나요? 네, 그 생명책이 바로 이 족보를 말하는 겁니다. 구약의 이 족보를 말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은 어땠을까요? 아, 저기에 내 이름도 적히면 구원받을 수 있나? 아, 나도 저기에 기록되고 싶은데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어, 근데 바로 이 족보에 예수님이 이방인들의 이름을 적어주셨어요. 이방인들의 이름만 적었나요? 아니죠. 우리 이름도 적어주셨어요. 누구누구는 이제 우리 가족입니다. 이렇게 쓰신 거죠. 같은 피가 흐르는 같은 가족이어야만 원래 족보의 이름을 쓸 수 있는데 예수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그 피로 우리 이름을 대신 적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가족이 되었어요. 이렇게 같은 가족이 되어서 구원받을 수 있게 됐는데 음, 이제 뭘 할까요? 그냥 어, 난 이제 천국 가니까 이제 놀아야지? 막 이래요? 아니죠. 아, 먼저 우리가 가족으로서 함께 살 집을 지어야겠어요. 일단 우리가 가족이 된 건 예수님 덕분이니까 이렇게 예수님을 가장 제일 먼저 놓고요. 집을 짓습니다. 우리 친구들 마인크래프트 해봤어요?
오늘 이 장 이십 절을 보니까 우리가 마치 블록이 된 것 같아요. 우리를 가지고 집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집을 지을 때 보통 어떻게 짓죠? 막 블록 하나를 두고 집 완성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적어도 블록 여러 개를 함께 서로 쌓아서 집을 만듭니다. 그런데 이게 또 그냥 아무 데나 쌓는다고 집이 되진 않죠? 생각해 보세요. 자, 전도사님이 일단 집을 일단 만들긴 만들었어. 근데 어, 세상에 어, 지붕이 없네? 아니 무슨 집에 지붕이 없어? 어, 이게 뭐야 이게 어, 비가 오거나 눈이 오면 이거 다 젖겠네. 자, 다시 또 집을 만듭니다. 자, 이번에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어. 어, 근데 이번에 벽이 없네. 어, 태풍이라도 불면 다 날아가게 생겼어요. 우리는 어, 제대로 집을 지을 때 어떡하죠? 네, 지붕만 빼거나 또 벽만 빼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반대로 지붕만 짓거나 또 벽만 짓거나 하지도 않죠. 이게 무슨 집이야? 그죠? 대신 다 같이 서로 연결해서 하나로 집을 짓습니다. 집 짓는 것처럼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나 혼자만 세워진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님과 진리로 또 예수님 안에서 예배 드리는 건 당연하지만 또 서로 함께 세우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의 집을 세울 때 그래서 서로 연결해서 함께 이렇게 지어져 갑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막 같이 함께 지은 집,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바로 우리 가족이 사는 곳, 하나님이 계신 곳, 바로 성전, 교회였어요. 친구들, 어, 조금만 있으면 설날이 다가와요. 우리 친구들은 설날을 좋아하나요? 아마 대부분 친구들이 좋아할 텐데, 좋아한다면 음, 글쎄요, 노는 날이라 좋아할까? 아니면 오랜만에 친척들을 만날 수 있어서 아, 그래서 좋아할 것 같은데, 아, 용돈 때문이라고. 아, 뭐 일단 용돈도 친척들을 만나는 거니까 네, 친척 만나는 거를 좋아하는 걸 수도 있겠네요. 전도사님도 설날에 전도사님 가족을 만나러 갈 건데 우리 친구들도 만나러 가나요? 아, 코로나 때문에 못 간다고요? 아, 괜찮아요. 하지만 뭐 그래도 언젠가는 만날 거잖아요. 헤어져 있지만 그래도 가족은 계속 가족이니까요.
우리 친구들, 우리 람원교회 유년부, 초등부도 똑같아요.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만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떨어져 있어도 우리는 계속 가족이고 또 나중에 우리 람원교회에서 만날 거잖아요. 우린 지금은 직접 만날 수 없어도 그래도 나중에 모일 거예요. 왜냐? 우린 가족이니까. 혹시 또, 아, 전도사님, 전 설날 때 모이는 거 싫던데. 아, 막 어른들 막 잔소리만 하고 이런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이 히브리서 말씀을 볼게요. 모였을 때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우리가 교회라는 가족으로 함께 모였을 때 좋은 점은 이래요. 힘들 때 함께 도와줄 수 있다는 거. 혼자 있을 때는 잘 못하지만 서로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지 확인해 줄 수 있어요. 어, 좋아. 잘하고 있어. 우리 정말 힘들어도 조금만 더 같이 힘내자. 이렇게 응원할 수도 있죠. 오케이. 자, 이제 모여야 한다는 건 알았어요. 그럼 우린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전도사님 모이라고요? 지금 이 킹시국에 코로나로 난린데 막 억지로 막 교회에 모이라고요? 아니요. 전도사님이 모인다고 말한 건 몸으로만 모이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몸과 영이 있죠. 전도사님에게 오신 성령님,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오신 성령님, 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영으로 하나 되어서 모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성경을 읽다가 바울이 이르되 베드로여, 내가 카톡을 보내고자 하나 데이터가 없나이다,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 있나요? 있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당연히 없죠. 예, 그런데 우린 어때요? 멀리 떨어져 있지만 바로바로 카톡이나 전화로 아, 잘하고 있어. 우리 조금만 더 힘내자. 우리 조금만 있다가 교회에서 만나. 이렇게 서로 힘을 주고 응원할 수 있어요. 아마 바울도 우리를 엄청 부러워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금 우린 정말 몸은 떨어져 있지만 영으로는 하나 되기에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지금 우리는 몸으로 함께 할 수 없지만 영으로는 함께 할 수 있어요. 대신 또 근데 영으로만 함께 하면 안 되겠죠. 몸도 있잖아요. 나중에 코로나가 빨리 지나가서 몸으로도 함께 할 수 있을 때, 그때 우리 친구들이 모두 다 함께 람원교회 유년부, 초등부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왜냐? 우리는 가족이니까. 다시 만나야만 하니까.
코로나로 멀리 떨어져 있고 또 언제 어디서나 예배해도 되지만 결국 언젠가 모여야 하는 이유가 있었죠. 네, 그건 바로 인 가족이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네, 먼저 영으로 먼저 모이고 곧 다시 몸으로도 모일 저와 우리 람원 가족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래도 모여야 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도 계속 집에서 예배하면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래도 모여야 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 다 같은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나 혼자만이 아니라 다 함께 교회를 짓겠습니다. 지금은 비록 코로나로 인해 몸으로는 모이지 못하고 영으로만 모이지만 얼른 코로나가 끝나서 몸으로도 함께 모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드리심으로 유초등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